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사 과 구문 연습하는 시간이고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단어 외운 것과 본문에서 학습한 내용을 어, 토대로 공부를 할 텐데, 먼저 어, 보지 마시고 화면 보지 마시고 원어민 선생님의 발음을 듣고 귀로 들리는지 먼저 확인하신 뒤에 그 다음에 저와 같이 문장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爷爷买三斤香蕉，一共九块钱。
奶奶买三斤梨，一共十块五毛。
妈妈买一斤西红柿，一共四块钱。
姐姐要五斤橘子，一共十块钱。
예, 잘 들어보셨죠? 음, 잘 안 들리셨다면 무엇이 안 들렸는지 다시 한번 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듣기 능력이 조금 조금씩 향상됩니다. 자, 그럼 본문 보도록 할게요. 자, 본문 보겠습니다. 자, 제가 어, 문장을 좀 보기 쉽게 좀 끊어 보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단어들 한번 보게요. 볼게요. 爷爷,爷爷 뭐죠? 할아버지. 그 다음 펜을 좀 바꿔서, 자, 奶奶 할머니 끊어보고요. 그 다음 妈妈 끊어보고요. 姐姐 됐지요. 여기까지. 자, 할아버지는 삽니다. 무엇 무엇을. 할머니는 삽니다. 무엇 무엇을. 엄마는 산다. 무엇 무엇을. 누나는 언니는 삽니다. 무엇 무엇을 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공, 이공, 여기도 이공, 모두 다 합쳐서 얼마입니다. 라고 이공, 그 다음에 액수가 나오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爷爷买三斤香蕉，买 산다. 三斤 세 근을 삽니다. 뭐 세 근을 사느냐? 香蕉 바나나 세 근 삽니다. 一共九块钱 구 원입니다. 이 钱은 그냥 일반적으로 써줍니다. 구 원이라고 하는 돈, 예, 모두 구 원입니다. 奶奶 할머니는 买 삽니다. 买三斤梨 세 근의 배를 삽니다. 一共 모두 十块五毛，十块 십 원, 五毛 이렇게 쓰겠죠.
이렇게 쓰면 여기는 块, 여기는 毛가 되겠죠. 요것이 열 개가 모이면 어떻게 된다? 열로 예, 일 원이 올라가겠죠. 요것이 열 개가 모이면 일 원이 올라가는 겁니다. 妈妈买一斤 한 근을 삽니다. 뭐 한 근? 西红柿 토마토 한 근을 삽니다. 一共 모두 四块钱 사 원입니다. 姐姐要五斤 다섯 근을 요구합니다. 원합니다. 필요로 합니다. 橘子 이성입니다. 橘子 귤을 다섯 근 원합니다. 자, 귤 과일 가게 가서 귤을 가르치면서 가리키면서 귤 다섯 근 원해요. 결국 귤 다섯 근 살게요. 결국 买라는 개념의 예, 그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 一共 모두 十块钱 십 원입니다. 예, 여러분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산다 무엇 동사 그 대상입니다. 동작 대상이죠. 자, 산다 세 근의 배, 산다 세 근의, 아, 다시 할게요. 사, 삽니다 세 근의 바나나, 삽니다 세 근의 배, 삽니다 한 근의 토마토, 원한다 다섯 근의 귤. 모두 모두 얼마입니다. 모두 얼마입니다. 모두 얼마입니다. 자, 모두 얼마입니다. 이런 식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읽기 연습 많이 하시고요. 수없이 많이 읽기 연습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 듣기 맨 마지막에는 책을 다 덮고 반드시 듣고 귀로 이 문장이 다 어, 귀로 이해가 되고 귀로 다 들리시면 예, 마무리 하, 마무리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십사 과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또 십오 과에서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